자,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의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 탄생, 한국형 원자로의 심장, 무조건 계속 사면 됩니다. 그냥 오를 거예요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수산인더스트리라는 종목이고요. 이 한국형 원자로의 심장, 이 PLC를 단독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원자력, 그리고 화력, 신재생 발전소 정비 및 제어 시스템의 전문기업입니다. 그래서 원자로의 심장인 거예요. 보시면은 자회사 이 수산 ENS, 한국형 원자로 APR 1400용 PLC 단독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이 체코 원전 수출 계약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이 SMR 내 이 PLC 채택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체코 이외에도 이제 필리핀, 나이지리아 같이 해외 정비 수주, 아까도 말씀드린 뭐 이런 제어 시스템 그리고 정비 전문 기업이라고 했죠. 이 해외 정비 수주 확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기사 보시면은 이제 한수원과 이제 손잡아서 이제 936억 원 규모로 원전 정비공사 프로젝트 따낸 호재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좀 지속적으로 오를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수산인더스트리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산인더스트리 차트 보시면은 2024년에도 이제 6월달까지 쭉쭉 이렇게 상한가 뚫어졌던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뒤로는 계속해서 상한가 찍고 쭉 2025년 4월달까지 계속해서 내려갔습니다. 내려 꽂아서 저점 17,170원 찍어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 뒤로 역시나 다시 반등 한번 나타났습니다. 이제 4월달은 특히나 그때죠. 그 이재명 정부 바뀔 때예요. 이재명 정부 바뀔 때 이제 코스피 미친듯이 오를 때 같이 편승해서 쭉쭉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때 6월달에도 상한가 그래서 34,800원 찍어주고 터치하고 바로 내려와서 조정 받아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계속 터치를 하면서 다시 상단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찌됐건 계속해서 조정은 받고 있지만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근처에서 계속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힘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2,700원이고 0.6% 정도 하락 중에 있지만 어찌됐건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상단 위에 있는 거고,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과정에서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받고 지금 계속해서 힘을 모으고 있을 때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매집 상황도 한번 살펴볼게요. 매집 상황 보시면은 금융 쪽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관이랑 이제 연기금 쪽에서 팔고는 있지만 그거를 금융기관이랑 금융투자기관이랑 이제 개미들이 계속해서 받아먹고 버텨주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기관들이 전부 다 팔고 개미들이 전부 다 사는 모양이라면은 그렇게까지 추천을 안 해드리고 싶은데, 어찌됐건은 투자기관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놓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근처에서 계속해서 힘을 모으고 있을 때 지금이라도 들어가서 앞으로 터지는 거 받아 먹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국이 국제해사기구 IMO가 추진 중인 이 넷 제로 프레임워크에 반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이 해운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여서 이 2050년까지 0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2030년까지는 최소 20%, 권고 기준으로는 30% 감축, 2040년에는 최소 70%, 권고 80% 감축이 핵심이죠. 이 문제는 이 LNG 연료 선박이 이 기준을 충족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 프랑스 유로 베리타스 분석에 따르면은 2031년부터 규제 미달 가능성이 크고, 그럴 경우 이 탄소 배출권을 추가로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이 비용 부담과 경쟁력 약화가 불가피합니다. 미국은 이 제도를 사실상 이 유엔이 주도하는 글로벌 탄소세로 보고 있고, 이 중국 조선업계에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넷 제로 프레임워크는 지난 4월 임시 승인을 받았는데요. 당시 63개국이 찬성, 16개국이 반대를 했고 미국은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올해 10월 최종 채택 여부가 결정되고 2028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비중국 108개국 가운데 이 72개국 이상이 찬성을 해야 통과하는데, 이 미국은 최소 37개의 반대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유럽과 남미 국가들을 집중 설득하고 있습니다. 변수는 이 유럽의 LNG 구조 수입입니다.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는 과정에서 미국산 LNG 비중이 2020년 23%에서 올해 1분기 기준 50%를 넘어섰습니다. 가격 경쟁력까지 뒷받침되면서 유럽이 입장을 바꿔서 반대쪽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고요. 이런 흐름은 이 조선업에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2030년까지는 북미 프로젝트에서만 신규 LNG 운반선이 170척이 필요하고 이 노후 선박 교체까지 포함하면은 앞으로 10년간 400척 규모의 수요가 예상됩니다. 결국에 이 LNG 운반선을 중심으로 한 조선업은 향후 수요 확대가 확실시 되면서 당분간 전망이 좀 상당히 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이 모든 전략과 매집 종목을 공개적으로 다 풀어버리면 이 시장에 그대로 노출돼서 힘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사세요 라는 한 줄짜리 추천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매집을 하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 건지 그 기준과 대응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드리는 이 주식 기초교육, 매일 아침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시황 브리핑, 그리고 외부에 절대 공개하지 않는 이 히든 종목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다 보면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타이밍을 자꾸 놓치고 종목 선택에서 매번 고민이 된다면은 이제는 혼자 끙끙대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힘든 국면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참여하신 분들 중 이 상당수가 월평균 300% 이상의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정보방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없고요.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이 성공을 하셔야 저희도 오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상담, 기초 교육부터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